저, 어, 로지커 안, 어, 어, 손바닥 술기 창시자, 어, 로지카님인데, 어, 지금 계속해서, 어, 어, 좌익들의, 어, 소행을 어, 폭로하고 다니고 있는 중, 어, 근데 이 농협에 도착했는데, 어, 이제, 어, 이거냐, 저, 어, 모텔에 들려야 되는데, 너무, 너무 제 원룸과는 거리가 너무 떨어져 있어서, 밤, 밤에 이게 한, 한가운데고, 예, 잘해야 되는데, 어, 원룸에 돌아가려면 또, 그 버스 끊긴 상태. 그래서, 어, 돈을 찾으러 농협에 왔어요. 이제, 엠아이티 기계로 돈을 찾으려고, 모텔비하고 이제 간단한 식사 좀 하려고요. 네. 어, 근데 그 와보니까, 저, 어, 농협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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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협, 어, 저, 어, 어, 농협 있죠? 저, 어, 어, 농협인데, 어, 저, 엠아이, 엠, 어, 에이티엠, 에이티엠 기계를, 어, 저, 어, 저, 어, 그 기계 있는 곳을 들어가려고 문을 열어봤더니 잠긴 상태예요. 그래서 아마 이 농협이 이제 아마, 어, 좌익, 그 지점장이 좌익, 좌익, 좌익인 것 같아요. 좌익, 그 공산당이라는 소리죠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예. 예, 뭐, 문을 잠겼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음, 저, 저, 네. 음, 손으로 손이 보여. 손, 아유. 그죠? 잠겼죠? 여기도. 여기도. 네. 다 잠겼어요. 자, 여기는, 아, 여기 자, 네. 여기는 이렇고, 음. 여기 끝이고, 음, 더 이상 없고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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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이제, 여기는 이제, 여기는 이제, 어, 음, 자, 농협에서 운영하는, 자, 무슨, 아, 노선이 한 퍼센트 할인이에요. 한도, 음, 여기 자, 어, 농협에서 운영하는 게 한도, 저, 고기 팝니다. 옆에, 아, 삼겹살, 어, 이거. 음, 여기까지 오입니다. 여기까지가. 여기까지가.
그러니까 이제 농협도 이제 어, 저 에이티엠 기계를 어, 그래서 돈을 못 찾게끔 어, 문을 잠가놨던, 잠가놨던 소리인데, 그러니까 저, 어, 좌익이 분명하고 이제 공산당이 공산당의 소행이 분명하고 이제 그것은 이제 지점장, 농협 지점장이 아마 좌익이지 않을까. 아, 그것은 짐작일 뿐이죠. 그 백 퍼센트 확실하게 아닙니까? 예, 예, 야, 그러면 저, 어, 사 분 이제 살짝 되는데, 예, 그러면 저, 예.